안녕하세요. 클로버 학원의 대표원장 임현정입니다. 저희는 영재원 과학대회 논문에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교육기관입니다. 수학과학을 잘하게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아이들 성과를 정말 많이 내고 있는데요. 매년 대회에서 정말 많은 아이들이 수상을 하고 있어요. 물론 학교 교내 대회인데요. 이 교내 대회 수상이 필요한 이유는 아시다시피 고등학교를 특목고등학교나 자사고 갈 때는 거의 가산점이라는 것이 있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수상을 한 학기에 하나 정도의 가산점은 아이들이 받아놓으면 좋습니다. 특히 제가 이번에 설명드리고 싶은 이 대회는요, 과학전람회입니다. 과학전람회는 아이들이 주제를 진로에 맞게 설정해서 이 논문을 쓰게 되는 그런 대회예요. 그래서 굉장히 공신력 있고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는 대회입니다. 중학교, 초등학교 때부터 저희는 이 과학전람회 준비를 많이 시키고 있는데요. 이 과학전람회를 아이들이 깊이 있게 논문을 작성할 때 저희는 자체적으로 실험실도 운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대학병원 실험실도 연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중학생, 고등학생이지만 대학원생의 수준까지도 아이들 논문 작성이 가능합니다. 이거를 작성해 놓으면 너무 좋은 것이 뭐냐면요, 중학교에 상을 받아놓고 고등학교 때 내용을 좀 추가해서 또 써서 또 소-, 수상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고등학교에서 정말 중요한 건 아이들 생활기록부에 있는 그런 내용들이 얼마나 아이들 진로에 대해서 전문성을 가지고 있냐잖아요. 그걸 가장 효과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이 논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학교 때 시간이 좀 여유 있을 때 아이들이 과학전람회 논문 써놓고 고등학교까지 쭉 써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학교에서, 고등학교에서 과학전람회라는 꼭 이름이 아니고 주제탐구 보고서 제출해, 아니면 주제 잡아와 일 년 동안 논문 쓸 거, 요렇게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주제탐구 보고서는 고교 학점제가 시작이 되면 본격적으로 아마 더 세부능력 특기사항의 기재 내용 때문에 더 아마 많은 학교들이 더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고에서도 이미 지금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초등학교 오 학년부터 중학생 친구들 지금 좀 여유가 있을 때 과학전람회 이런 논문을 써놓고 자기 진로에 대해서 또 확신을 갖게 되고 또 깊이 있는 수업을 통해서 연구의 기회도 좀 가지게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